이번 현장은 나주혁신도시에 위치한 대방 엘리움 42평입니다. 이곳의 가족 구성원은 아들, 딸, 부부 이렇게 4인 가족이 거주하고 있어요. 대방은 리폼 위주의 공사가 많이 진행된 가성비 좋은 현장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에드나 디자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가성비가 좋은 리폼을 많이 한 집이에요. 우선 현관부터 보시면 현관은 전체를 저희가 철거를 하고 지금 이쪽은 신발장 그리고 이쪽은 팬트리 공간으로 나뉘어서 시공이 되었어요. 원래 구성을 살리면서 그리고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 인테리어 되었습니다. 한번 이쪽을 보시면 간이 벤치가 지금 되어 있는데 제 높이에는 어느 정도 조금 낮은 감이 있어요. 제가 조금 키가 작기 때문에. 네, 여기 아이들이 5학년, 3학년 여자, 남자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쪽에서 앉아서 또 신발도 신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책가방이나 소지품들을 먼저 현관에서 둘 곳이 좀 마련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이렇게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안으로 들어와 보실까요? 바닥은 원래 있던 기존의 바닥을 살려서 지금 전체 인테리어의 포인트 컬러는 walnut 그리고 베이지, 따뜻한 웜 톤으로 디자인되었어요. 바닥이 살렸는데 벽지하고 지금 걸레받이를 보시면 걸레받이가 얇게 4cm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층고는 같지만 예전에 저희가 찍었던 사진보다는 훨씬 더 층고가 높아 보이게 걸레받이를 좀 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길이로 길게 들어가 있는 복도를 따라오시면 이렇게 이곳은 알파룸과 그리고 거실 이렇게 나눠져 있는 공간이었는데 이 알파룸에 이제 기둥을 기점으로 해서 이 고객님이 원하시는 것들은 이제 이쪽에서 와인과 또 이제 손님들 초대해서 긴 테이블에 함께 이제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조금 더 이국적이게 등도 보시면 이국적이게 꾸며보았어요. 또 알파룸을 만들게 되면 저희가 이 공간이 벽체를 세울 수도 있지만 하프장을 설치해서 이 거실 공간과 알파룸의 공간을 터지게끔 만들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하프장을 통해서 분리되어 있는 공간이 또 되는 거예요. 근데 연계성은 있지만 어떻게든 분리가 정확하게 되게끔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거실에서 보면 이 부분이 박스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상판은 저희가 천연 대리석을 사용했어요. 이 천연 대리석하고 지금 이 벽과 천정의 부분이 박스 형태로 디자인이 되었는데 전체를 다 대리석으로 마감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했을 때는 금액이 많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가성비 좋은 인테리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가 이 상판 부분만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을 하고 디귿자 프레임은 목공 시공을 한 후에 비슷한 필름으로 마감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명을 여러 가지를 이렇게 회로 분리를 했는데 이 부분만 지금 따로 켜질 수 있게 되었거든요. 라인 조명을 천장에다가 시공을 해서 거실과 그리고 와인을 마실 수 있는 이런 multi-room 공간에 중간의 역할에 전체가 조명이 되게끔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가벽이면서도 전체 조명이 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을 보시면 주방 전체 부분이 다 필름 리폼으로 되어 있어요. 네, 사실 문짝 교체도 가능하고 바닥을 바꾸지 않기 때문에 똑같은 구조의 주방이 신설을 할 수도 있는데 전체적인 부분이 다 깨끗했어요. 사실 이 집은 몇 년 되지 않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 살리면서 리폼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컬러감을 맞춰서 시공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고객님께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문짝 교체를 하지 않고 이 필름을 짙은 브라운 컬러를 사용하여서 리폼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상부장은 여기가 원래는 유리 도어가 되어 있었는데 유리 도어를 디자인은 같게 문짝은 시공을 하고 그리고 다시 필름 시공을 했고요. 하부장은 이쪽은 지금 아직 들어오지 않았지만 8인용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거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와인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와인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요. 이 끝에 장과 그러니까 양쪽에 왼쪽 오른쪽에 끝에 창을 빼서 다시 시공하고 그리고 다시 필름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인덕션을 설치를 했는데 인덕션 하부 쪽은 다른 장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그 부분을 또 다시 철거를 하고 그 서랍 부분만 이렇게 다시 새 것으로 설치를 했어요. 근데 전혀 리폼한 느낌이 들지 않게 부분 부분 장교체를 했어도 필름을 동일하게 시공을 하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키 큰 장 쪽에는 냉장고장이 두 통이 들어갈 수 있게 시공이 되어 있었는데, 냉장고장이 사실은 큰 냉장고 하나는 여기에 들어갈 수 있지만 지금 김치냉장고 자리는 사실 어떤 걸 집어넣을지 몰랐기 때문에 원래는 가구로 그냥 수납장으로 다시 리폼을 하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고객님께서 지금 원도어짜리 이 냉장고와 냉동고 있는 걸로 구매를 하셔서 저희가 수정을 해서 냉장고 장을 좀 크게 제작하고, 이쪽은 이게 스타일러거든요. 스타일러를 매립할 수 있는 장으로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이 작은 공간이지만 너무 이 공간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수납입니다. <laughs> 작죠, 되게. 그렇지만 되게 이런 공간들이 쟁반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저는 뭐 작은 그런 약품 같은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런 것들도 여기다가 수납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전체 틀은 문서부터 다 필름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원래 있는 아트월이고, 지금 안방 쪽에 보시면 저희가 드레스룸 쪽에 화장대가 작게 들어가 있었는데 그 부분도 저희가 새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원래 기존의 것은 갈색이 짙은 이제 바닥 색깔과 비슷한 화장대였거든요. 근데 화장대가 요즘에는 그렇게 이제 옛날 스타일로 이제 리폼을 하게 되면 너무 단순하게만 되어버리기 때문에 저는 과감히 철거를 하고 새 것으로 교체를 하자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스탠드로 서서 화장을 하시고 하신다고 하기에 저는 이제 서랍형으로 바로 이쪽에 안방 화장실이 붙어 있기 때문에 서랍에 이 맨 위칸은 이제 드라이기를 꽂을 수 있게 콘센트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화장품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라서 작게 들어가고, 이 마지막 세 칸은 이제 균등하게 분리를 해서 속옷이나 양말 등을 수납할 수 있게 구성을 짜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같이 밝게 화장을 하실 수 있도록 요거는 이제 포인트 조명으로 펜던트를 달아드렸어요. 이제 구조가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좀 작은 방을 원하면 이쪽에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또 드레스룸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안방이랑 연계가 돼 있어서 이쪽으로 나오면 다시 나오게 됩니다. 제가 여기는 이제 고객님이 액자를 거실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이제 각도 조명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전체적으로 이 집은 저희가 메인으로 잡은 공간이 사실 멀티룸인 거예요. 이제 정면에서 보시면 거실에서도 보셨을 때 이제 공간이 넓어 보이기도 하고 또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국적인 부분이 있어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몇 년 동안 해외에서 거주를 하시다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그 친구들 분들과 같이 담소를 나누면서 또 와인 한 잔씩 하실 수 있는 공간이 꼭 필요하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공간이 제일 이 집에서 마음에 드네요. 네. 전체적으로 이 집의 포인트는 다 그 멀티룸과 그리고 저 예산으로 전체 인테리어를 한 효과가 나는 것이 이 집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가성비 좋은 인테리어 잘 보셨나요? 에드나 디자인이었습니다.